진짜 오늘 드디어 다른 옷이 있어요.
배터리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.
오빠는 티셔츠 한 개밖에 없어?
아니야.
뭐냐냐. 아니 계속 찍을 때마다 똑같은 옷 입잖아요.
왜냐하면 나갈 때는 그 옷을 입어. 집에 올 때는 그걸 벗어. 다른 옷으로 갈아입어. 그러니까 깨끗하잖아.
역시 남자. 아니 집에서 그거 옷장에서 진짜 티셔츠 되게 많아요. 엄청 많다. 그런데 한 개만 입어서 한 달 동안 입어요. <laughs> 맞잖아. 아, 맞잖아.
아니야.
남자들이 다 그래. 아니야?
아니야.
내가 아는 남자 다 그래요. 우리 아빠, 오빠 다 그래. 오빠도 그래. 그럼 오빠는 그래요.
형님이 그래?
아빠도 그래요.
그거 봐. 다 똑같이. 네 가족.
다른 내 가족이라서 그래?
네 가족.
<laughs> 맞아. 내 가족 남자들이 다 그래. 이렇게 보면 좋은 점이 또 있어요. 발레 많이 없어요. 내 옷이 오빠보다 옷이 더 훨씬 많다. 오빠는 왜 내가 오늘 새로운 옷 입었는데 왜 말 안 해?
이야기 했는데 아까?
안 했어? 뭘 했어?
아, 속마음으로 했나 보다.
<laughs> 그냥 안 했어. 신경 안 썼어.
네 가족이라 그래.
아,
<laughs>
아이 진짜. 아,
새로 산 옷이야?
네.
이쁘긴 되게 이쁘더라.
아, 뭐, 내가 그런 옷이 언제 있었어? 있었어요? 내가 그런 옷이?
예의상 물어보는 거야. 새로 산 옷이냐고.
아니, 올해도 난 산 옷이. 계속 입어요.
<laughs>
계속 입어요. 이미 3년 동안 입어요. 저 뭐가 특별한 거 없으니까 그래.
아니, 너 너무,
그냥 뭐 내가 평생 입은 옷이처럼 보인다?
아니, 아니? 오늘 정말 이뻤어. 근데 아까 속마음으로 아, 되게 이쁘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.
그냥 뜻이는 안 했어. <laughs> 신경 안 썼어. 그 뜻이야.
네 가족이라. <laughs> 그냥 새 옷을 입었으면 아, 입었구나.
그냥 신경 다 없어. 그냥 아, 옷이 있다. 이렇게 끝.
아, 옷 입었구나.
<laughs> 어, 그냥 뭐 옷이 벗어는 상태 아니고 괜찮다. 뭔가 있으면 돼.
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근데 그거 알아요?
아, 남자들 네.
우리 가족들이 이런 게 있어. 이쁜 옷을 입으면 아, 그렇구나. 근데 이상한 옷을 입으면 너 오늘 옷이 왜 그러냐? <laughs> 진짜 미안해.
네. 아, 손은 여기 넣지 마. 내가 <laughs> 앞으로 진짜 안 믿어.
뭐?
이렇게 손 이렇게 계속 하잖아.
아이, 손 잡고 싶어서 그래, 지금은 진짜로.
아니, 왜 손 잡고 싶어요?
손 좀 잡자. 아, 너의 부드러운 손을 좀 잡고 싶어서 그래. 그래.
안 믿어. 앞으로 안 믿어요.
알았어.
두세 번 믿었으니까 똑같이 했는데 지금 안 믿어. 이렇게 다시 하면 오빠 우프 이렇게 해요.
그러면 손.
손 우프. 아, 진짜요. 화난다. 또, 또, 또.
뭐?
나 개야. <laughs> 진짜. 아니 왜 이렇게 강아지처럼 이렇게 하자. 아니 내가 머리 스타일 얼마나 더 난 했는데 지금 다 하는 거야.
그게 한 거냐?
아, 왜요? 왜? 오빠 진짜.
아, 오늘은 집에 가서 할 게 너무 많다.
그래? 뭐 밥 먹고 자고 게임하고.
어떻게 그러지? 오빠의 인생에 간섭하지 마.
<laughs> 아니야?
넌 너무 나를 잘 알아.
잘 알아.
이제 그만 알아.
그만하라.
<laughs>
이혼 뜻이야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 신경 쓰지 마!
나를 그만하라. 우리 이혼하자. 이렇게?
아니, 그렇게 심한 말하면 어떡해.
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? 응.
아니야.
아니야. 알았어.
그냥 이제 그만 건드려.
안 건드려요. 건드리면 냄새나.
무슨 냄새?
우리나라 말로 똥 건드리지 마 냄새나.
아, 너네도 그런 말이 있구나?
있어. 그래서 뭐 만약에 다 그 사람 건드리지 마 냄새나. 뜻은 그 사람 똥이야 똥. 나쁜 사람.
응, 나쁜 사람.
뭐 한국말로도 그런 거 있어?
잠깐만, 기억이 안 난다. 똑같은 말이야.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?
응.
더러워서 피하지?
응.
무슨 말인지 알아?
나 알아. 나쁜 사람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고
응.
더러워서 그냥 나쁜 사람이라서 피해요.
맞아요.
오케이.
굉장히 비슷하죠?
음. 뜻은 건드리지 마.
응, 건들지 마라.
건들지 마라. 그래서 오빠는 방금 그 말을 나를 건드리지 마라.
난 똥이다.
아, 그래서 우리 차 안에 계속 냄새 나.
아, 가, 가.
가요, 가요. 어? 뭐, 방금 뭐야? 나를 이렇게 때리고 싶어?
아니, 이쁜 옷.
어, 너 때리고 싶었어? 어? 여기 다 지금 녹음했는데?
편집하면 돼.
어, 알았어.
<laughs> 알았어.
바이바이. 나 이따 봐요.
이따 봐요. 오늘 운동 못했어.
어, 운전 못했어요? 왜요?
관장님이 새로운 그 테크닉 그거를 이제 그 워드 프로세서에 이제 썼어.
응, 응, 응,
이제 프린트를 해야 돼.
응, 응, 응.
그래서 PC방을 갔어. 뽑았어. 비가 와 오는 거야. 우리 둘 다
그냥.
어떡하죠?
왜 우산이 없었어?
응.
내가 우산 여기 줬잖아.
아니, 그건 체육관이었잖아. 거긴 짐이었잖아.
아니, 그래도 내가 우산 줬잖아, 오늘. 오늘,
우리가 운동을 하려고 이제 준비하는데 잠깐 편의점 가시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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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저 프린트도 해야 됩니다. 오케이, 내려가시죠? 비가 안 왔어. 오케이, 우산 필요 없어.
아니, 짠마이지.
갑자기. 그래서 우리 둘이 뭐 했는지 알아?
뭐?
윷놀이.
윷놀이? PC방.
어쩔 수 없잖아.
어제 어쨌든 PC방으로 왔으니까.
<laughs>
다시 안 가요? 오늘.
난 가고 싶은데
또?
오늘은 좀 쉬자. 나도 재밌으니까 가는 거지.
무슨 말인지 알아. 집에서 재미없으니까 나가요.
<laughs> 아니, 너랑 있으면 더 재밌는데.
왜, 뭘 봐.
이뻐서 보는 건데.
오늘 애기들이, 어, 선생님 공주 같다. 가.
<laughs> 아, 선생님 공주 같다. 아, 가. 너 뭐 먹니?
아이스크림. 다리게.
어?
왜?
아니야.
왜 하고 싶어?
아무것도.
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?
아. 아. 내가 더럽냐?
괜찮아.
내가 그렇게 더럽냐?
<laughs> 그럴 게 아니고 뭐 조금.
내가 지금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졌어.
그래 원래 기분이 안 좋았어.
그런 뜻이 아니잖아.
<laughs> 그런 뜻이죠.
아니, 원래 기분이 안 좋아니까 아이스크림 먹어서 기분이 좋아졌어요. 그 뜻이잖아.
비가 와서 기분이 좀 안 좋았는데
응.
달달한 걸 먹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. 지금
뜻은 원래 기분이 안 좋아. 아니야?
출발.
나 지금 나를 무시해 그냥. 천천히 천천히 여기.
미안, 미안, 미안.
어떡해.
왜 아이스크림 떨어졌어?
아니, 안 떨어졌어.
다행이다.
떨어질 뻔했어. 이거 먼저 찍어. 제가 어떻게 내려가요? 제가 손이 없잖아.
미안해요, 공주님.
손 부족해요. 여기 그것도 있고.
오늘 진짜 옷이 이쁘긴 하다. 이따가 보자.
네.